지난주 토요일 드디어 미국의 6차 부양책이 애를 먹고 있었던 상원의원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부양책의 통과 이후 금리에 대한 걱정 때문인지 지난주 초반에는 나스닥의 하락이 이어졌지만 국채금리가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은 다시 반등했고 나스닥은 13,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미국의 6차 부양정책이 상원을 통과하자마자 바이든 대통령은 바로 제7차 부양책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면서 적극적인 부양정책 의지를 내보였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준비하는 이번 제7차 부양책 방안은 그동안 주요 정책으로 내세웠던 인프라 투자가 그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이번 인프라 관련 부양책은 아직 정확한 액수와 방향성에 대해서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다만 얼마 전 미국 토목학회에서 미국의 인프라 수준을 C- 등급으로 매기면서 미국의 인프라를 위해선 향후 10년간 2조 8천억 달러의 지출이 필요하다는 발표가 나왔고, 이로 인해 이번 인프라 부양책의 규모가 약 3조 달러에 이르지 않겠냐는 추측이 돌고 있습니다. 바이든과 민주당은 낙후한 인프라의 현대화를 명분으로 약 8조 안에 이번 7차 부양책을 통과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에 6차 부양책이 실시되면 2020년 회계연도 본예산인 4조 7,900억 달러보다 많은 5조 6천억 달러를 부양책으로 사용한 것이기 때문에 쉬이 통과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럼에도 인프라 부양책은 바이든 대통령의 주요 정책이므로 앞으로 미국의 인프라 투자는 계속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작년 코로나를 겪으면서 GDP, 실업률 지표 등을 통해 우리는 미국의 경제 성장이 크게 타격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프라 구축은 이러한 경제 침체 상황을 빠르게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좋은 방법 중의 하나입니다. 이미 미국은 한번 경제 침체 상황 속에서 뉴딜 사업을 통해 경제를 일으킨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인프라 투자를 통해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통해 돈을 번 소비자는 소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소비를 통해 돈을 번 기업은 다시 새로운 일자리를 공급하고 회사를 더 키웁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경제의 순환에 활력을 불어넣고 이는 경제를 빠르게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실제로 인프라 투자가 이뤄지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분명 미국의 주요 경제 지표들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의 인프라 수준이 C- 등급으로 상당히 노후화되었다는 미국 인프라의 현대화라는 명분과 함께 뉴딜이라는 인프라 투자의 성공적인 신화가 있는 만큼 바이든의 인프라 투자는 이번 부양책에서 예상보다 축소되어 통과되더라도 후에 더 지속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의 인프라 관련 수혜를 받는 ETF 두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IFRA, IFRA는 미국에 상장된 인프라 관련 회사들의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이 ETF의 주요 구성은 utilities가 42.99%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산업재가 23.63%, 기본재가 19.77%, 소비순환재가 8.56%, 에너지가 4.24% 순으로 포트폴리오의 섹터 비중이 나눠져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의 종목을 살펴보면 상위 10개 회사의 비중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10%에 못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종목을 적은 비중으로 가지고 있어 100여 개가 넘는 인프라 관련 종목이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 있는 만큼 리스크 또한 분산이 되겠습니다. 상위 주요 회사들을 살펴보면 건축용 자재를 취급하는 회사인 빌더스와 지브롤터가 1, 2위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인프라 건설 회사인 마스텍과 합성목재 회사인 트랙스가 눈에 띕니다. 이외에도 금속 관련 회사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ETF의 운용 수수료는 0.4%로 비싸지 않은 가격입니다. 또한 평균 배당률이 2.46%로 나쁘지 않은 배당을 가지고 있어 중장기적으로 바라봐도 나쁘지 않은 종목입니다. IFRA는 미국의 인프라 관련 ETF 중 가장 대표적인 상품인 만큼 미국의 인프라 상황을 가장 대중적으로 반영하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 본격적으로 인프라 정책이 시행되면 수혜를 입을 상품이기도 합니다. 그리드, 인프라를 투자하게 되고 인프라가 확장하게 되면 환경오염 또한 함께 증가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러한 환경오염은 친환경 정책을 주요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의 방향성과는 대비되는 일입니다. 인프라와 친환경이라는 바이든의 주요 정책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스마트 그리드와 같은 친환경적 인프라 시설일 것입니다. 그리드는 이러한 요건을 갖추고 있는 주요 ETF입니다. 그리드는 ETF의 이름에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스마트 그리드 및 에너지 인프라에 속한 글로벌 주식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소프트웨어 등과 같은 관리 서비스 회사들 또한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드는 방금 전 소개드렸던 IFRA에 비해서 상위 10개 종목의 가중치가 매우 높습니다. 상위 10개 종목의 가중치가 60%가 넘으며 앱티브, ABB와 같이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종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존슨 컨트롤즈와 같은 인프라 관련 회사 외에도 앱티브와 같이 자동차 회사와 전자기기 관련 회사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어 인프라를 제외하고도 청정에너지 관련 분야로 계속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의 모든 회사가 미국에 상장된 회사들로 이루어진 IFRA와 다르게 글로벌한 회사들을 모두 포함시킨 그리드는 미국과 유럽계 회사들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드는 운용 수수료가 0.7%로 IFRA에 비해서는 높은 가격이고 배당 수익률 또한 1.7%로 낮지만 MSCI의 평가는 최고 등급인 AAA를 받으면서 ETF의 탄탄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 청정에너지 관련주들이 관심을 받아 보다 상승 기대감이 높은 ETF입니다. 또한 얼마 전 불어닥친 한파로 인해 텍사스의 전기값이 폭등하는 사태를 보인 만큼 노후화된 전력 인프라를 해결하려는 노력을 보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드의 포트에서 세 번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이턴 코퍼레이션과 같이 전력관리 회사, 전력인프라 회사들이 수혜를 입을 것입니다. 친환경과 인프라를 강조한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이 아니더라도 앞으로 친환경, 스마트시티에 대한 관심과 발전은 계속될 전망인 만큼 그리드는 앞으로 그 가치를 더해갈 것입니다.